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메타디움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업비트 보시면요, 메타디움 코인이 삼십오 점 일공 원에서 전일 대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고가는 삼십육 점 이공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메타디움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팔월 십칠일 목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그로스톨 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오백삼십 원, 목표가 칠백 원, 목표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그로스톨 코인이 하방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삼십 퍼센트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메타디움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메타디움 큰 그림으로 보시면 앞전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펌핑이 나왔고 기간 조정을 길게 받아주었죠. 즉 일 번 자리, 그리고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이 그룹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임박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바로 앞전 이 낙폭에 제동을 걸어 주었었던 이 구간 보시면요, 큰 하락이 나왔지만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거래량 이탈이 크게 없고 이 바닥 try하고 재차 이런 식으로 우상향해 주면서 이 고점 이날이죠. 이날 큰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했습니다. 이 앞전 구간의 이 구간대에 이 악성 매물대들을 정리를 잘 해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후에는 재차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낙폭, 패닉 셀이 나와주었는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거래량 이탈은 전혀 없죠. 그리고 이 앞전 구간, 이 앞전 구간에서 제동을 걸어주었던 구간인데 이 double bottom 이 형성과 동시에 이 전날 캔들이 바로 앞에 있는 이 악성 매물대 정리까지 해주면서 윗꼬리를 강하게 달아주었기 때문에 오늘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적당한 거래량 출현해 주면서 펌핑이 나와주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전 구간에서 강한 패닉 셀이 나왔기 때문에 악성 매물대가 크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위치가 또 일목 구름대 돌파 안착해주고 있고 현재 급등 만들어주고 있는 이 장대 양봉의 절반 라인이 이 이십이평선 부근이죠. 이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요, 메타디움 코인은 숨 고르기 후에 재차 이 앞전의 윗꼬리 구간, 이 구간까지 try하러 갑니다. 지금 위치에서 단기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이 최저가 타점을 잡아서 평단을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리면서 진입을 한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위치는 초보자 영역 아니고 무작정 매수하셨다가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하방으로는 굉장히 크게 열리고 손실 보실 수 있는 위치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메타디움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요, 메타디움의 최저가 타점, 리스크 관리 방법, 최종 목표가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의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고래들, 즉 세력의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요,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 이 정보를요, 미리 알고 간다면 상승 타이밍 그리고 하락 타이밍, 세력의 움직임, 수급까지 예상할 수 있겠죠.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스톰엑스, 리퍼리움, 비트코인, 골드 등 바로 이 지표 확인하고 주체 세력이 지속적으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고 반대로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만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그 기점으로부터 바로 이런 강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메타디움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까지 지갑으로 이동되는 모습은 포착되면서 거래소 물량 이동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전혀 걱정 없습니다. 메타디움 세력도 매도하기 전에는 물량을 이 거래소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 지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매도하시라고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세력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보는 방법과 그리고 메타디움 코인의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까지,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메타디움 코인 이 큰 그림상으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그룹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지금 삼 번 자리에 위치해주고 앞전 구간에서 바닥권 형성을 자리를 또 한번 지켜주면서 이 double bottom 만들고 강한 급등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이십이평선 이 부근이죠. 이 캔들의 midline 이탈하지만 않는다면요, 앞전에 이 윗꼬리 구간까지 재차 try하는 강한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힙소 패턴, 가짜 하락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이 전량 이탈하게 된다면 추세 또한 무너질 수 있는 변수 있으니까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